안녕하세요, 단이TV입니다. 지금 여기 쾰른 성당에 이제 낮에 한번 와봤는데 한번 다시 어제는 밤에 왔는데 낮에 한번 다시 와봤어요. 그래서 여기 터널을 지나서 이렇게, 오, 뭐 낙서가 돼 있어. 무슨 낙서가 있어요. 낙서가 있고 이상한 사람들이네. 왜 낙서를 했지? 그 다음에 여기 벽에 요거 한번 뭐가 붙어 있는데 어떤 사람의 사진들이 붙어 있어요. 왜 붙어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그 다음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화장실? 이렇게 간이 화장실도 있어요. 이렇게 조그맣게. 뭐지? 화장실 맞나? 근데 유럽은 화장실 가는데 돈을 내더라고요. 이거 트리가 있고 쭉 올라가 보겠습니다. 요거 뭐 있고, 여기 조심해야 돼. 이거 길이 희한합니다. 관광객들이 있어서 이렇게 한번. 와, 여기는 무슨 건물인지 모르겠습니다. 이쪽 건물은 여기도 건물이 있고, 자, 성당에 낮에 한번. 자, 오, 헬리콥터. 헬리콥터가 있는 모습. 이렇게, 자, 이렇게 한번. 제가 손을 쭉 뻗고 있어요. 너무 커가지고. 자, 성당 굉장히 큽니다. 보면 사람들 있고, 이거 무슨 탑 같은 게 하나 있네요. 여기 뭔지 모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저기는 공사를 하고 있고요. 저거는 호텔도 있어요. 호텔도 있고, 저기 막 소리 지르는 이상한 사람도 있어요. 막 관광객들한테 소리 질러 가지고 길을 좀 돌아서 왔습니다. 여기 엄청 멋있죠? 자, 이렇게 보면 이렇게 멋있습니다.
멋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헬리콥터가 저렇게 막 날아다니고 있어요. 자, 이거는 뭘까? 아무 설명도 없이 이런 탑이 하나 있습니다. 동그라니 이렇게 있는데 뭔지 모르겠어요. 자, 저렇게 멋진 성당에 한번 와봤습니다. 자, 날씨가 너무 춥고 이제 팔이 아파서 여기까지만 찍어 보겠습니다. 이거는 사실 조회수가 많이 안 나와요. 그냥 제가 독일 여행을 기념해서 나중에 저 보려고 이렇게 찍는 그런 목적도 있고요. 궁금하신 분은 여기 와서 보시겠죠. 자, 독일 쾰른성당 낮에 한번 와봤습니다. 여러분들도 독일에 오시면 여기 한번 꼭 들려보세요. 정말 멋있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